이 참교육이 도대체 제목이 뭔가 나중에 내용을 보다 보니까 그 학창 시절 때 이제 어릴 적 제가 생각이 나긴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옛날에 저희 다닐 때는 책으로 좀 많았잖아요.
그쵸.
네.
80년대생까지, 80년대 초반생까지는 아실 거예요.
네.
국민은행, <laughs> 국민학교 다니셨던 분들.
아, 그죠.
네.
제가 마지막 저 국민학생인데 저 이후로 초등학교 생겼죠.
네.
중요한 이제 칼을 막아내죠. 네.
근데 일단은 내려놓으라고 전혀 쫄지 않고 칼을 든 사람한테 협박을 하는.
네. 네. <laughs>
<laughs> 이렇게 그냥 막, 실제로도 이렇게 막 달려드는 케이스가 훨씬 많죠.
저도 이제 방어를 가르치지만 방어자가 먼저 달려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칼 든 사람이 목적이 있으니까 달려드는 거죠.
근데 손 등으로 나왔어요.
그러게 지금 이 웹툰 작가분이 좀 이거를 하시기 전에 좀 크라브마가를 좀 배우고 생각이 아쉬운 면이 손등음하고 여기 되게 이게 위험해요.
첫 공격을. 그러니까
방어는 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거 조금 과장됐다 싶은 게 30분 뱃살 때 막히면 이렇게까지 막 손이 날아가고 막 그러진 않잖아요.
네. 만하니까 <laughs> 그럴 수 있다. 와, 나이프 파이팅을 막아내는 격투술. 지금 같은 상황에 만약에 맞는 말은 나이프 파이팅은 나이프 대 나이프끼리 싸우고 있는 상황을 나이프 파이팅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은 나이프 공격을 막아내는 격투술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여기 조금 더 디테일하게 크라브마가라면 동시에 칼 맞고 동시에 공격과가 반응을 해주고 망심이라든지 나이프즘은 보다 크라브마가 답다라고 좀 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올라가다 보면 특전사의 격투술 크라브마가. 아, 참고로 저쪽 갖다 줬죠. 네. 자, 이게 보시면 네. 보이시나요? 내가 이게 특전사의 이렇게 교육을, 크라브마가 교육을 하고 그때 받은 이제 감사패입니다. 어쨌든 제가 특전사 출신이고 특전사의 그 교육을 하고 또 그런 걸 토대로 이렇게 특전사의 격투술 크라브마가라라고 이렇게 또 해주니까 아, 저 솔직히 나름 이제 제가 걸어온 길이 조금, 네, 뭐랄까.
자랑스러우시죠.
그쵸, 그쵸. 네. 그렇지만, 특전사의 격투술이 크라브마가는 아닙니다. 네.
특공무술.
원래는 이제 특공무술이 있고, 이제 특공무술을 하면서 크라브마가도 이제 병행을 하고, 어쨌든 군이라는 거는 이 무술에 관해서 좋은 건 받아들이고 또 나쁜 건 걷어내고 하는 거죠. 또 크라브마가라고 하지만 또 크라브마가도 정확하게 또 세계 최초의 협회는 또 이스라엘리 크라브마가 정확하게 또 맞다. 저는 이 여기 웹툰이 잘 되길 바라며 또 내용이 더 풍성해질 수 있게끔 작가님이 방문해 주시면,
한가람 작가님, 최영택 작가님.
네, 네, 많이 방문해 주신다면 언제든 제가 이 웹툰에 기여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일단 여기까지 하고 저희 영상이 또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